올겨울에도 어김없이 도심 한복판에 사랑의 온도탑이 세워졌습니다. 나눔 목표액의 1%가 모일 때마다 빨간 온도계가 1도씩 올라갑니다. 제막식 첫날부터 강원 지역 기업들이 눈금 올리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.
전에는 기업의 활동으로 이윤을 추구를 목적으로 했다 그러면 이제는 저희 기업 경영을 통해서 세상이 얼마나 나아졌는지를 목표로 하고 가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올해는 기부 키오스크가 처음으로 도입됐습니다. 복잡한 절차로 기부를 포기했던 사람들도 간편하게 나눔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시군 순회 모금 때 키오스크에 신용카드를 가져다 대기만 하면 3,000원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. 내년 1월까지 62일 동안 펼쳐지는 강원희망 2025 나눔 캠페인의 목표 모금액은 지난해와 같은 85억 3천만 원. 경기 침체 속에서도 지난해에는 소액 기부가 이어지면서 캠페인 종료 하루를 남겨두고 목표 금액을 달성했습니다.